We run, we run.
디지털 일반화된 시대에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은 날이 갈수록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앉아있는 시간만큼 마우스 사용 시간이 길어지니 매년 손목의 피로도를 호소하는 사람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녀석은 여러분들의 손목 피로도를 줄여줄 로지텍 리프트 무선 블루투스 버티컬 마우스입니다.
We run like a rerun. Coming over to my place, cause you miss me, miss me.
버티컬 마우스가 생소한 분들도 있겠지만 예전에 비해 요즘 사용하는 분들도 늘고 있고 특히 업무 및 작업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버티컬 마우스를 사용하는 이유는 대부분 손목 피로도 때문이죠. 세로로 세워져 있는 마우스를 버티컬 마우스로 하는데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일반 마우스보다 손목의 피로도가 훨씬 덜합니다. 이건 의사분들도 추천할 정도로 버티컬 마우스가 손목에 가해지는 자극의 부담을 줄여주는 건 인증되어 있죠. 저희 직원들한테 아무리 비싼 게이밍 마우스를 줘도 사용하지 않고 일, 이만 원대 버티컬 마우스를 사용하더라고요. 비싼 거 놔두고 왜 이걸 사용하노? 이렇게 물어보니 그래서 로지텍 엠엑스 버티컬 마우스를 사뒀는데도 그것도 사용을 안 하더라고요.
이게 훨씬 더 편한데요.
이게 버티컬 마우스 중에 제일 좋은 건데 이건 또 왜 사용을 안 하노? 이렇게 물어보니
좋긴 한데 제 손에 너무 커서 불편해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리뷰할 제품은 손이 작으신 여성분들이 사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입니다. 그럼 로지텍에서 새로 출시한 로지텍 리프트 버티컬 마우스 어떤 녀석인지 보러 가시죠. 로지텍 인체공학적 마우스 라인업은 로지텍 엠엑스 버티컬, 로지텍 리프트, 로지텍 에르고 트랙볼 세 가지의 라인업이 있습니다. 엠엑스 버티컬은 직원들이 사용을 안 해서 제가 리뷰할 때 한 번씩 사용을 하고 있고요. 로지텍 에르고는 제가 리뷰를 한번 했었죠. 에르고는 트랙볼 형식이라 적응하기 좀 힘들고 워낙 호불호가 갈리는 제품입니다. 엠엑스 버티컬은 로지텍의 유일한 버티컬 마우스였고 고급진 마감과 디자인으로 예전부터 유명했었죠. 로지텍에서 오랜만에 출시한 버티컬 마우스 리프트는 엠엑스 버티컬의 후속 버전이면서 가격도 사만 원 정도 저렴해졌습니다. Pale gray, rose pink, graphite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국내 정발했으면 제품의 가격은 칠만 구천 원, 상당히 저렴하게 출시를 하였죠. 어디까지나 로지텍 치고는 저렴.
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 Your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re cool. Hey, who you talking to? Just know I ain't no
패키지 구성은 마우스, 에이에이 건전지, Logi Bolt 수신기, 제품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우스 하단 커버는 마그네틱 형식으로 중앙 부분을 누르면 올라와서 손쉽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엠엑스 버티컬은 수신기 보관홈이 따로 없지만 리프트는 커버를 분리하며 건전지와 수신기 보관홈이 있습니다. 확실히 수신기 보관홈이 있으면 수신기를 분실할 위험이 줄어들기 때문에 큰 장점이죠. 엠엑스 버티컬은 유에스비-C 타입 충전 방식이었지만 리프트는 건전지 교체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엠엑스 버티컬 충전식은 최대 사용시간이 사 개월, 리프트 교체식은 그에 비해 여섯 배, 최대 이십사 개월 사용 가능합니다. 배터리 수명 컴퓨터 사용 환경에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 무선 게이밍 마우스같이 엘이디가 탑재되어 있는 제품들은 어쩔 수 없이 충전식을 사용해야 하지만 사무용 무선 마우스는 대부분 엘이디가 없기 때문에 교체형을 선호합니다. 그 이유는 충전식보다 월등하게 사용시간이 높기 때문이죠. 단점이라면 건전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마우스 무게가 좀 더 늘어난 정도. 충전식과 교체식은 호불호가 있지만 사무용 무선 마우스는 제가 사용해본 결과 건전지 교체 방식이 더 좋더라고요. 무선 마우스 사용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충전하기가 정말 귀찮이죠. Logi Bolt 무선 연결과 블루투스 연결 두 가지 전부 다 지원합니다. 무선 범위는 최대 십 미터, 그리고 최대 세 대 기기 연결이 가능합니다. 마우스 하단의 이지 스위치 버튼을 이용해 손쉽게 연결된 기기를 변경 또는 페어링할 수가 있습니다.
로지텍 플로어 기능을 사용하면 최대 세 대의 피씨를 하나의 피씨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로지텍 마우스만의 장점이죠. 쉽게 말하면 하나의 피씨에 트리플 모니터를 설치한 것처럼 세 대의 피씨를 트리플 모니터처럼 마우스를 왔다 갔다 하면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텍스트나 파일도 다른 피씨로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 플로어 기능을 사용하려면 각 피씨에 로지텍 옵션스 프로그램을 설치하셔야 가능합니다. 기존 엠엑스 버티컬은 UniFi 연결 방식이었고 리프트는 Logi Bolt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Logi Bolt는 기존의 연결 방식보다 보안성을 높인 로지텍의 새로운 무선 기술입니다. 단점은 Logi Bolt 제품들은 기존의 UniFi 수신기와는 호환되지가 않습니다. 엠엑스 키스 미니 같은 경우에는 Logi Bolt 수신기가 포함되지 않아서 아쉬웠는데 엠엑스 키스 미니를 구매하실 분들은 리프트도 같이 구매하시면 Logi Bolt 수신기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네요. Logi Bolt 수신기만 따로 구매하려면 이만 원. 버티컬 마우스답게 마우스를 세로로 세워놓은 인체공학적 디자인에 오십칠 도 수직 각도로 손목의 부담을 최소화시켜줍니다. 엠엑스 버티컬은 좀 각진 디자인의 남성스러운 느낌이라면 리프트는 라운드가 많이 들어간 동글동글한 여성스러운 느낌입니다. 앞쪽 마감은 플라스틱에 무광 매트한 코팅이 되어 있는데 지문도 전혀 묻어나지 않으며 매끈한 느낌이 코팅 퀄리티가 정말 죽여줍니다. 뒤쪽은 물결 무늬의 고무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 미끌림을 방지하고 그립 시 느낌도 정말 좋습니다. 상단에는 로지 로고가 새겨져 있어 고급짐을 더해줍니다. 빌드 퀄리티나 마감은 역시 로지텍답게 흠잡을 것 없이 완벽한 것 같습니다. 마우스 우측면에는 두 개의 클릭 스위치, 스크롤 휠, 커서 스피드 버튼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 디피아이 조절 버튼입니다. 좌측면에는 두 개의 버튼이 탑재되어 있고 로지텍 옵션스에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로지텍 G 소프트웨어처럼 매크로 설정은 안되고요. 키보드 키 입력이나 간단한 키 조합 정도는 설정이 가능하고 기타 동작에서 다양한 멀티미디어 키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중앙에 홈이 파여져 있어 마우스를 사용하다가 버튼 누르기가 정말 편리합니다. 엠엑스 버티컬은 버튼도 얇고 길어서 사용하기가 정말 불편했거든요. 제가 손도 작아서 그런지 엄지로 앞쪽 버튼을 누르면 검지에 힘이 들어가서 좌클릭 스위치가 계속 같이 눌려서 불편했는데 리프트는 크기도 작고 버튼 누르기도 편리하게 되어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로지텍 리프트는 아시안 핏 사이즈로 한국인 손에 맞는 작은 사이즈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마우스의 크기는 폭은 칠십 밀리미터, 전체 길이는 백팔 밀리미터, 높이는 칠십일 밀리미터이며 무게는 백이십오 그램입니다. 마우스 크기에 비해 이제 무게는 가벼운 편은 아닙니다. 버티컬 마우스 특성상 게이밍 마우스처럼 들어서 슬라이드 한다던가 그런 경우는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무게가 있어야 슬라이딩 시 안정적이고 실사용 시에도 무겁다는 느낌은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마우스 바닥 테두리 전체에 미끄럼 패드가 부착되어 있어 부드럽게 슬라이딩 됩니다. 버티컬 마우스를 게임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사람의 손 모양을 그대로 본따 그립 시 부드럽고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사용 시에 손목이 편안하고 손에 닿는 부분은 마감 재질이 좋아서 정말 좋은 그립감을 선사합니다. 버티컬 마우스는 처음에 사용하면 좀 어색할 수가 있는데 하루 정도 사용을 해보면 칠십 퍼센트 정도 적응이 됩니다. 저는 솔직히 마우스를 좀 빨리빨리 움직이는 편이라 버티컬 마우스를 선호하는 편은 아니지만 버티컬 마우스를 한번 사용해보신 분들은 버티컬 마우스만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아무리 비싼 마우스를 줘도 버티컬 마우스를 사용하는 저희 직원들처럼 크기는 엠엑스 버티컬하고 비교 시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작아진 느낌입니다. 확실히 두 제품 다 그립을 해보면 차이가 확 느껴집니다. 제가 손 크기가 에프 십 정도인데 남자치고는 아주 작은 편입니다. 엠엑스 버티컬은 사용 시 좀 저한테는 큰 느낌이 있었는데 리프트는 제 손에 딱 맞더라고요. 여성분들에게는 적극 추천드리고 손이 크신 남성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좀 작을 수도 있습니다.
로지텍 리프트는 무소음 클릭 스위치, 무소음 스마트 스크롤 휠로 클릭 소음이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였습니다. 진짜 사용해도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요. 소리도 소리지만 스위치 클릭감이 진짜 대박입니다. 클릭할 때 느낌이 정말 좋아요. 클릭 압도 놓고 손가락에 힘을 조금만 줘도 잘 눌러집니다. 보통 마우스 스위치를 클릭할 때 느낌이랑은 전혀 다릅니다. 일반 마우스 스위치를 클릭할 때는 딸깍딸깍 이런 느낌이라면 무소음 스위치를 누를 때는 툭 툭 이런 느낌입니다. 정확히 비유를 하자면 기계식 키보드를 사용하는 느낌과 무접점 키보드를 사용하는 느낌이에요. 러버돔을 누르는 느낌이랄까? 엠엑스 버티컬이랑 비교 영상을 보시면 어느 정도 조용한지 체감이 오실 겁니다. 그럼 비교 영상 보러 가시죠. 스마트 스크롤 휠 역시 사용할 때 소리가 전혀 안 나며 중앙 부분의 고무 마킹의 퀄리티가 정말 좋습니다. 엄청 보들보들하면서 매끈매끈합니다. 정밀 모드, 고속 모드를 지원하면 자동 전환됩니다. 이거는 스크롤을 할 때 휠을 천천히 돌리면 정교하게 스크롤이 되고 빠르게 돌리면 고속 모드로 긴 엑셀 문서나 웹페이지를 빠르게 서칭할 수가 있습니다. 엠엑스 마스터나 지오공이처럼 무한일 정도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긴 거리 스크롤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휠 씹힘 증상이 있더라고요. 스크롤 휠을 한 방향으로 돌리다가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인지를 못한다던가 휠을 상하게 빠르게 움직일 시에도 휠 씹힘 증상이 있습니다. 특히 설계를 하시는 분들은 도면 확대 축소할 때 휠을 많이 사용하고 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들도 타임라인을 이동할 때 휠을 많이 사용하죠. 예를 들어 보여드리면 휠을 천천히 굴릴 때는 아무 이상 없이 잘 작동이 됩니다. 그런데 휠을 좀 빠르게 굴리면 멈칫하면서 씹힘 현상이 있어요. 그리고 아래로 이렇게 휠을 빨리 굴리면 인지를 못하고 그냥 한쪽 방향으로 이동을 해버리더라고요. 이건 제가 보기엔 휠을 빠르게 굴리면 고속 모드 때문에 그 이동할 거리에 다른 방향을 입력해버리면 인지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제품의 결함은 아닌 것 같고 이건 로지텍 소프트웨어에서 고속 모드 해제 같은 업데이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휠을 이렇게 빠르게 돌릴 일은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용하기에는 불편할 정도는 아니고요. 휠을 좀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참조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센서는 고급 optical tracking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본 센서 해상도는 천 디피아이로 설정이 되어 있고 최소 사백 디피아이에서 최대 사천 디피아이까지 백 디피아이씩 설정 가능합니다. 디피아이 설정은 로지텍 Options 포인트 및 스크롤 메뉴에서 설정할 수가 있고 버튼 메뉴의 포인트 속도 변경에서 두 개의 디피아이를 따로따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설정한 디피아이는 마우스 중앙 커서 스피드 스위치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디피아이는 솔직히 팔백에서 천오백 사이를 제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높아도 그렇게 큰 의미가 없고요. 센서의 감도나 반응 속도는 빠르고 좋습니다. 그렇다고 고성능 센서의 게이밍 마우스랑은 비교하시면 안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로지텍 리프트 무선 블루투스 버티컬 마우스를 리뷰해봤습니다. 장점은 아시안 핏 사이즈로 한국인 손에 맞는 크기, 오십칠 도의 수직각도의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의 부담을 최소화, 무소음 클릭, 저소음 스크롤 휠로 클릭 소음 구십 퍼센트 감소, 에이에이 배터리 하나로 최대 이십사 개월 사용 가능, 정밀 모드와 고속 모드를 지원하는 스마트 스크롤, 보안성을 높인 Logi Bolt 수신기, 최대 세 개의 기기 연결 가능, 이디 스위치를 사용한 빠르고 편리한 페어링, 로지텍 플로우 기능 지원, 로지텍다운 최고의 마감 퀄리티, 기존 제품에 비해 저렴해진 가격입니다. 단점 손이 크신 남성분들은 좀 사용하기 불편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스크롤 휠 씹힘 현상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이엔드급 버티컬 마우스는 로지텍 말고는 대체할 제품이 없기 때문에 현재 버티컬 마우스를 구매한다면 로지텍 리프트는 좋은 선택이 되실 겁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로지텍 신제품 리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